이번에 할 맵은 Ocean이라는 퍼즐 탈출 맵입니다. 오케이. 어, 제작자는 미라지? 미라지 맵스? 미라지님인 것 같고, 진짜 멋있다, 이거.
아, 이게 그거구나.
어, 제작자인 것 같아.
제작자 이름이구나.
어.
멋있다.
<laughs> 그러니까.
미라지.
갑니다. 플레이. 오, 엄마.
깜짝아. 요료령.
나 휴가 하길 원했는데 너의 배가 그 항구에서 기다리고 있대.
아, 휴가인데 불러?
아니, 휴가를 가려고 지금 배에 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아유, 척하면 척.
죄송. 네. 여기에 키가 있어요.
여기 내 방인가? 키. 상자 안 열리고. 어?
아이,
이게 누구 방이야?
막 뒤져도 되는겨?
어?
또 냅다 누워버리고요.
<laughs> 침대 보면 냅다 누워야 함. 가자, 그냥. 어?
왜?
이 키가 아닌가 본데?
아, 여긴 여기 키인가 보다.
나가려는 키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여기 밑에 있겠지 또.
이런 거 숨겨놓지 마. 바로 찾으니까.
아유, 야야, 여기 뭐야? 그거 뭐야?
어떻게 가냐, 여기?
그거 나와봐.
어, 여기 버튼 있어.
눌렀어?
뭐 누름. 아, 그치, 그치.
오, 여기 박스, 박스.
아, 쉽다. 어, 뭐야. 엄청 넓네?
이제 나가면 되나? 그냥? 다 잠겨있어.
아, 내가 꼼꼼히 살펴. 여기도 잠겨?
엄마.
어?
선장님이셔?
띠리링.
그 등대, 등대 켜지면은 출발한다. 아, 저기 등대 있다.
아, 바로 뛰어가고.
가자, 가자. 어, 키를 찾으래. 잠겨있대.
어디다 숨겼냐?
블랙스미스 그 대장 갖고 있는 갑시다.
근데 이런 파쿠르 가져오지 말았으면 해, 솔직히.
그니까.
아. 어, 왜 이러세요?
내가 깬다.
저를 티피 시켜주셨어.
내가?
어. 오. 아, 여기 세이브인가 보다.
아, 그게 자동 세이브네.
야, 개념 좋다, 여기.
야, 그니, 야!
미라, 미라지 짱!
야, 이 맵 칭찬한다, 이 새끼야.
야, 미라지 짱!
좋다. 죄송한데 님은, 님이 <laughs>
<laughs>
점프해서 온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기다렸으면 하는 건데, 네가 너무 빨리 가서 그래.
그럼 이번엔 니 먼저 가봐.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나와봐. 딱 됐어, 이거는. 여기잖아, 여기. 됐지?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쉬워, 쉬워. 아, 여기 울타리? 간다.
어, 아, 보여줘, 보여줘. 한번 보여줘.
보여줄게!
그치, 그치.
새끼가. 여기서 여기 바로 돼.
잘한다, 잘한다.
인정?
어, 바로, 바로, 바로 고.
여기잖아, 여기.
어.
새끼가.
아저씨 다 했어요. Welcome on board. 오, 배 아니야, 여기야? 오. 뭐야, 이거?
어, 이거 딱 숙이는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어, 여기 버튼.
헉, 눌러, 눌러. 오, 저기 사다리, 사다리.
끼르령? 어, 재밌네. 이게 게임이지. 어?
뭐야? 야야야, 가라앉는데 배가, 가라앉는 배야, 배에서 탈출하라는데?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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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어떻게, 어떻게.
아저씨 구해주세요! 아니, 아저씨 혼자 도망갔나봐.
야, 우리 여기 아직 사람 있어.
나, 어머, 깜짝이야.
으아, 깜짝아.
헉, 바다를 탈출하래. 소리 개커. 바다를 여기서 어떻게 탈출을 하죠?
어?
어, ocean 헬멧이랑 부츠?
쓰자. 근데 헬멧이 이미 있는데?
그러게. 발만 쓰고. 뭐, 뭐, 뭐.
헬멧 안 써야지.
어? 야, 저 바다에 뭐 있다.
뭐야? 어?
바다에 뭔가 있어.
뛰어들어.
저긴 엄청 깊어.
어, 왜 불 들어왔냐, 저기. 아니, 니, 나 니 있는데 아닌가 본데? 나 그냥 알아서 할게.
그니까, 알아, 알아서, 어, 나도 알아서 할게, 그냥.
아.
어, five lamps must glow. 그, 램프 다섯 개의 램프는 무조건 빛나야 된다는데?
나 하나 빛냈거든? 뭘 하면은 빛나지나 봐. 그냥 안에 들어갔는데 빛났어.
아, 그래?
뭐지 여기? 무슨
생명체들이, 생명체들이 램프에 파워를 공급을 한대.
어.
리드라는 거가 생명체를 컨트롤할 수 있대. 리드가 끈, 끈이에요?
어. 이거. 나 이걸 얻었거든?
뭐? 어딨어?
여기 링을 얻었어.
오.
이걸 여기다 넣어야 되나 봐.
Valuable ring?
가치 있는 물건을 희생하라. 안 해요.
넣어볼게.
넵. 어, 뒤에 상자 생김.
헉, 음, 깜짝이야. 뭐야? 이거 오징어 낙백시키는... 아니야. 이거 끌어다가 그 생명체가 램프를 킬 수 있다 했거든?
아, 그럼 얘를 움직여야 되나 보다. 하나씩 들고 끈도 요렇게 챙겨.
한번 해보자.
일로 때리면
좋은 말로 할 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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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딱 됐다, 딱 됐다, 딱 됐다. 아, 밑으로 안 내려가는데?
오징어 몰이, 오징어 몰이. 위에서 아래로 때리면은 어? 안, 안 되네. 자, 이제 묶어, 묶어. 어, 됐다. 묶인다, 묶인다, 묶인다.
가자.
아우.
아니, 밑으로 안 떨어지네. 졸라 안 묶이네. 아우. 어, 됐다.
엄마, 뭐야? 에? 여기 아니야, 여기.
저기로 가야 돼?
어, 삽 줬다, 삽.
어, 그러네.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와, 뭐야? 어, 쫀다.
엄마.
뿅.
소리 개 크죠?
우와.
탈출, 으? 탈출하라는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넣어야 되나 보다.
근데 쟤를 어떻게 밀 수가 있나?
아까. 근데 응?
재밌다.
나이스. 이게 셜커를 맞으면 붕 떠올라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에?
뭐야?
얘 죽인다?
저 위에 맨 끝에는 뭐 없었지?
얘는 진짜 상자네. 아!
너 올라가 봐. 야, 너 여기, 이거, 여기 올라가 봐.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이.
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해주지, 임마.
나이스, 나이스.
깨르려? 내놔.
뭐? 아, 저기 뭐 열렸나 보다. 여기. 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어.
쉽다.
뭔데?
이거 그냥 내려보자.
오. 아! 이렇게 해서,
알, 알지, 알지?
어?
초록 내려, 초록 내려. 어.
이러면 뭐돼? 빨, 빨강이었는데? 나도 가야 돼.
어, 나 꼈다. 아, 아, 나 못 꼈, 못 갔어. 일로 와봐.
이래서, 어, 됐죠?
어떻게 했어?
<laughs> 이지.
나이스.
<laughs>
뭐야?
뭐야?
끝이야?
탈출 성공!
예!
<laughs>
<laughs> 진짜 끝?
진짜 끝이야?
예?
진짜 끝이야? 선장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이게 끝이야, 진짜?
끝이라고?